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MW R1250GS 중고바이크 한 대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본 바이크는 2020년식 키로수는 15,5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그럼 어떤 바이크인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15,525km 주행했습니다. 전자장비는 잘 작동하는지 시동을 걸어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깜빡이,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클락션, 혼은 전자혼이 바꿔져 있습니다. 하이 빔, 그 다음에 안개등, 안개등은 별도로 단 거죠. 지금 바이크는 각종 등화류를 비롯한 서스펜션, 전자장비 100% 정상 작동이 잘 됩니다. 옵션 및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옵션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에서부터 보시면 지금 블랙박스 대용으로 고프로는 아니고요. 짜프로죠. 짜프로인데 성능이 제법 괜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가 차면 자동으로 밀어서 밀어내고 저장이 계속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250은 요 핸드폰 거치대, 내비게이션 거치대가 안 되어 있죠. 되어 있고, 핸드폰 충전하는 거 되어 있고, 그 다음에 rack mount, 핸드폰 거치대 되어 있고, hand riser 40mm 몸쪽으로 당기는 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손 보호 가드 확장, knuckle guard 확장이 되어 있고요. 뭐 소소한 요런 터치펜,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좋네요. 여기도 하나 더 있네요. 여기도 핸드폰 터치 누를 때 터치펜. 예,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쪽으로 오시면 일단 라이트 가드 되어 있고요. 방향 지시등 가드, 그 다음에 이 안개등은 BMW 정품 순정 옵션이죠. 가격이 매우 비싸죠. 예, 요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면 BMW 정품 엔진 가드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투라텍 정품 상단 가드, 그리고 방탄 필름 wrapping이 full로 되어 있습니다. 예, 뒤쪽으로 오겠습니다. 예, 다음에 철박스, 알루미늄 3박스가 되어 있고요. 알루미늄 3박스는 차 구입할 때 하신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중고로 구입을 하셨대요. 근데 보니까 깨끗해요. 그래서 키가 one key로 안 되고 별도로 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시동을 안 끄고도 키를 안 빼고도 열 수 있는 장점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one key가 아니라는 거. one key를 원하시면 키만 새로 맞추시면 one key로도 가능합니다. 요거 열어서 한번 확인해야 될 게 있으니까 가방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까만색으로 맞추기 위해서 검은색 분체 도장을 했는데 체결되는 부위에 아무래도 살짝 이렇게 긁히니까 살짝 까져 있다는 거, 예, 말씀드립니다. 돌아서 오시면, 예, toolbox. Toolbox는 예, 투라텍, 예, toolbox 달려 있고요. 다음에 아래쪽에 swingarm slider, 그리고 side stand 확장판 되어 있고요. 다음에 GS 어드벤처 foot peg, 넓죠? 어드벤처께 되어 있고, 반대쪽에 foot peg도 어드벤처께 되어 있습니다. 설명을 제가 안 드렸는데 이것도 가변식 브레이크죠. 예, 가변식 브레이크 굴러서 올려서 공도주행, 요로 내리면 임도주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모품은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앞타이어 아주 많이 남았는데요. 대략 한 70%? 예, 70% 남았고요. 앞브레이크 패드도 예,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보니까 앞브레이크 패드도 한 70% 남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가 15,000km 정도 지금 탔어요. 제가 15,000대 엔진 오일은 갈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보일라나? 오일이 완전 깨끗한 거? 예, 노란색이죠. 카메라로 보이나요? 예, 노란색. 예, 엔진 오일 교체했고요. 자, 뒤쪽으로 오면 예, D타이어도 많이 남았어요. D타이어도 한 70%? 예, D타이어도 70% 정도 남았고, 뒷브레이크 패드, 예, 뒷브레이크 패드도 아주 많이 남았네요. 70% 정도 남았습니다. 소모품은, 모든 소모품은 아주 많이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BMW R1250GS 중고바이크를 알아보았는데요. 본 바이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연락처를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